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사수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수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의 마음과 상황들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11월 29일부터요. 12월 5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사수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 상담 원하시는 분들, 좀 자신만의 더 확실한 리딩 그리고 어떤 선택 앞에서 좀 조언 필요하신 분들, 길라잡이 필요하신 분들 계시다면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화하고요. 사수분들 바로 리딩 도움 드리도록 할게요. 사수분들과 사수 상대방분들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사수분들. 지금 사수분들도 그렇고요. 사수 상대방분들도 그렇고요. 두 분이 지금 어떤 변화의 시기 크게 겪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두 분 관계에서는 굉장히 좋았고 힘이 되는 그런 에너지들을 서로 주셨었던 관계라고 읽혀지고 계시고요. 하지만 서로가 좀 솔직한 속내를 서로에게 다 전하시진 못하셨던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또한 이 관계는 좀 신성한 어떤 여성성의 에너지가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그 여성 에너지가 많이 힘쓰셨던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그 여성 에너지를 갖고 계신 분들이 어떤 사랑으로서 이 관계에 많은 파급 영향력 주셨던 모습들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수분들, 우주는 사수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우주는 사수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우주는 사수분들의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우주는 사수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사수분들은요, 영적인 어떤 교훈을 배우셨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또한 모든 건 그 divine timing, 옳은 시간 안에 이루어지신다고 하니 조금만 더 인내하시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또한 좀 진실되게 그 사랑을 바라보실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시다고 나오고 계세요. 누군가는 좀 회피하고 피하고 계신 그런 모습들 보여지고 계신데요. 상대방분들 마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그냥 느낌으로는 뭔가 노력을 해오시다가 포기하신, 좀 접으려고 하시는, 됐다 그래 이런 식으로 좀 그런 느낌들이 많이 읽혀지셔서 상대방분들, 사수 상대방분들이 사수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지금 사수분들과 사수 상대방분들 좀 서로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그러니까 서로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분들은 사수분들에 대한 마음은 크세요. 마음은 크시지만 지금은 거리 두고 계신 상황들로 읽혀지고 계시고, 이 관계를 어떻게 끌어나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할지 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스트레스가 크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분명 이 관계로부터 내가 좋은 감정들도 얻으셨고 좋은 기억들도 많으시다라고 해요. 하지만 이 관계에 지금 내가 노력을 가하는 게 맞는 것인지에 대한 좀 그런 고민들 하고 계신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은 좀 사수분들과 그 관계, 이전에 두 분이 겪으셨던 그 관계에 대해서 좀 벗어나시지 못한 모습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좀 우울한 감정들, 혹은 자신이 뭔가를 잘못했다면 그 잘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좀 눈치 보고 계신 상황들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좀 사수분들의 그 소식 부분에 있어서도 자신이 해도 되는 건지 혹은 기다려도 되는 건지 좀 자신이 없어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스트레스도 크신 상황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좀 자신은 사수분들과 다시금 시간이 걸릴지언정 좀 두 분의 관계 잘 이끌어 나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이 커 보이세요. 정말 가정을 이루신다거나 혹은 다시 행복한 그런 시간들 나누고 싶으신 모습들, 그리고 좀 사귀셨던 분들이시라면 다시 재회를 원하시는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좀 우리가 카르마적인 관계에 연결되어져 있었다라는 생각들도 크신 모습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해결이 빨리 되었으면 좋겠다. 또 내가 손대지 못하는 부분이 빨리 어떻게 하늘에서라도 결정이 내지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도 크신 상황이시고요.
또한 지금 좀 법정에 좀 결혼하신 관계라면 좀 이혼을 좀 두 분 이혼을 하셨다거나 이혼을 그 과정을 밟아 나가고 계신 상황에서 좀 자신이 갈등하시면서 어떻게 해야 할지 좀 나는 다시 잘 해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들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하지만 지금 사수분들에게 좀 거리는 두고 계신 모습이세요. 왜냐하면 좀 자신감이 없는 부분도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좀 자신이 좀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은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세요. 또한 이 관계에서 좀 자신이 어떻게 힘을 썼을 때 두 분 서로에게 다 좋은 영향력으로 그 선택이 영향이 끼치셔서 두 분이 다 좋게 가셔야지 서로가 좀 나쁘게 영향이 끼치면 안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두시면서도 좀 재고 계신 모습들도 반면 있으신 모습이시고요. 그러니까 좀 이기적인 마음도 있지만 이 관계를 잘 이끌어 보고자 하는 마음들도 있으신 모습이세요. 좀 양면성으로 좀 이중적인 마음들 다 갖고 계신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그렇다고 해서 주도권은 또 뺏기기 싫어하시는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뭐 하나를 선택하자면 다른 것도 포기할 줄 알아야 하는데 사수 상대방 분들은 좀 다 내가 갖고 가고 싶어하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건 다 챙겨가고자 하는 그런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하지만 자신감은 없는 그런 모습들이 읽혀지고 계시네요. 그러면 상대방 분들, 사수분들에게 현재 어떤 메시지 전하고 싶어 하시는지 체크해 볼게요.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 삼각관계, friendship. 만약 우리에게 다른 기회가 주어진다면 지금과 같을까? 큰 기쁨, 아직 아니야 라고 나오고 계시고요. Bottom deck은 내 곁에 머물러줘 라고 나오고 계시네요. 아까 그 카르마적인 관계 혹은 뭐 법정에 놓여 계신 분들 좀 하나하나 따져가면서 이 관계 양면적으로 살펴보고 계신 이유가 어떤 삼각관계의 이유도 있으실 것 같고요. 혹은 좀 우정으로 가야 할지, 혹은 연인 관계 때문에 우정을 버리셔야 할지, 그러니까 좀 그런 리스크 부분에 대해서도 생각하시는 것 같으세요. 또한 이전에 좀 두 분의 관계가 정리되어지셨던 분들은요, 좀 우리에게 이 새로운 기회가 정말 도움이 되는 기회일까? 도움이 될까? 뭐 지금과 같을까라는 생각들을 하시면서 지금은 좀 이 관계에 대해 생각해 볼 시간이 필요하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러면 참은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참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W 나오고 계세요. W 나오고 계시고요. 그리고 에펠탑 나오고 계세요. 프랑스 관련된 혹은 뭐 해외 관련된 부분, 그리고 회피 성향 갖고 계신 분들 있으신 것 같고요. 좀 여성분이 슬픈 감정들, 우울한 감정들을 많이 품고 계신 분들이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뭐 스타벅스 커피와 관련된 에피소드가 있으실 수도 있고요. 재회 천사 나오고 계세요. 물고기 나오고 계신데요. 물고기 자리 분들과 관계를 맺으신 분들 혹은 자신의 차트에 물고기 별자리 영향 크신 분들이 있지 않을까로 읽혀지고 계시고, 혹은 정말로 뭐 물고기에 관련된 에피소드 있으실 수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물고기가 두 마리 나고 계시죠. 또한 좀 어떤 사수분들이라던가 사수 상대방 분들이 좀 직관력이 좋으신 분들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고 계시고요. 두 분은 좀 장기적으로 이 관계를 지켜보셔야 할 것 같으세요. 혹은 좀 오래 알아오셨던 분들, 친구의 관계이실 수도 있고요. 혹은 계속해서 좀 쉽게 끊어지실 수 있는 관계는 아니신 모습이세요. 계속 연결되어지실 모습들도 느껴지고 계시고요. 좀 부성애가 필요한 관계 혹은 부성애가 있었던 관계로 읽혀지고 있습니다. 또한 별 나오고 계신데요. 좀 물병자리 분들과의 그런 관계가 있으실 수도 있고요. 물병 에너지 영향 좀 크게 받는 분들이실 수도 있으세요. 또한 굉장히 좀 중요한 분들이신 것 같으세요. 발이 나오고 계신데 정말 발에 관련한 에피소드가 있으실 수도 있지만 발이 굉장히 사람 인체에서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그것처럼 좀 자신이 무언가를 밟고 나아가고 성장해 나가는데 좀 도움이 되시는 그런 관계이신 걸로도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부엉이 나고 계세요. 두 분이 서로가 내색하시지 않고 티는 내고 계시지 않지만 여전히 좀 상대에 대한 좀 자신의 반경 내에서 상대에 대해서 알 수 있으면 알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살펴보고 계신 모습들도 읽혀지고 계세요. 사수분들 좀 리딩이 도움이 되어 드렸을지 모르겠어요. 오늘 사수분들 리딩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사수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